지금 평면 좌표 적습니다. 페이지는 못 들으세요. 페이지는 여기 발전예제 십 번. 부분적으로 들을 사람은 들으면 돼요. 뒤를 돌아본 사람은 듣고 싶으면 앞으로 와가지고 바로 들으면 돼. 일단 발전예제 십 번 복습 다시 한 번 더 해봅시다. 발전예제 십 번. 자, 발전예제 십 번입니다. <coughs> 입니다. 이걸 좀 어려워하는 애들이 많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표현법이에요. 연장선 위에 있다랑 선분 에이비 위에 있다랑 다른 말이에요. 선분 에이비 위에 있다랑 연장선에 있다는 다른 겁니다. 예를 들면 지금 얼마? 이 콤마 삼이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콤마 육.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연장선 위에 있대요. 그럼 연장선 위라면 이걸 일단 연장선을 제가 더 이렇게 쫙, 쫙 그어볼게요. 이 선 위에 있어야 돼. 즉, 이 지금 파란 색깔 위에 C가 존재해야 돼요. 뭐라고요? 파란 색깔 위에 존재를 해야 돼. 여기가 무슨 점? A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B점이에요. 그럼 여기 B, 에이비, 비씨를 길이를 X라고 하면 에이비는 삼 엑스가 돼야겠죠. 에이비가 삼 엑스일 때 C점은 B에서 C까지는 얼마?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. C가. 여기는 X만큼. 왜? 연장선 위에라고 했으니까 뭐예요? 이 선분 위에 있으면 안 돼. 원래라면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C가 될 수도 있어요. 여기가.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연장선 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C좌표는 어디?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에이비를 기점으로 뭐예요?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지금 여기가 C가 있는데 여기가 삼 엑스고 여기가 지금 X야. 그럼 에이비를 몇 대 몇? A가 졸로 C로 왕 사 대 이게 사 엑스죠. X죠. 그래서 몇 대 몇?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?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을 찾아내는 게 포인트입니다. 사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에요.
그래서 에이비를 사, 일 외분하는 점입니다. A점이 몇 콤마면 이 콤마 삼이랑 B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이겠죠. 얘를 몇 대 몇으로? 사 대 일로 외분을 하면 사에서 일을 빼면 삼분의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이, 또 삼분의 육, 사, 이십사 빼기 삼 해서 삼분의 마이너스 육이라서 마이너스 이 콤마 삼분의 이십일이라서 칠. 답은 마이너스 이 콤마 칠이 되는 겁니다. 정답은 마이너스 이 콤마 칠이 되는 거예요. 연장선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이 문제 조금 상위권 문제입니다. 발전예제 십 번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밑에 확인 체크 열심히 해보시고 우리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마름모부터 갑니다. 삼백오 번 확인 체크 삼백오 번이에요. 확인 체크 삼백오 번 드릴게요. 어? 자, 삼백오 번. 자, 마름모 특징 한번 배워볼까요? 마름모. 마름모는 특징이 뭐냐면 서로 다른 거를 수직도 해요. 수직 이등분을 합니다. 수직 이등분을 합니다. 그리고 마름모의 특징은 뭐예요? 네 변의 길이도 같다라는 거예요. 네 변의 길이도 같아요. 그리고 수직 이등분이에요. 수직 이등분. 이등분하면 뭐예요, 채은아? 이등분하면 뭐 써야 돼? 중점을 써야 됩니다. 이 점과 이 점의 중점과 요 점과 요 점의 중점이 같다. 이등분하면 중점이에요. 수직은요? 기울기의 곱이 뭐? 마이너스 일입니다. 수직은요? 여기 기울기랑 여기 기울기의 곱이 얼마? 마이너스 일입니다. 그 다음 네 변의 길이는요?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랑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랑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랑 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가 같겠죠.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쓰일 때도 있고 두 개만 쓰일 때도 있습니다. 무조, 무조건 이 중점부터 쓰고 그 다음 수직 쓰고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를 써주면 됩니다. 그럼 먼저 뭐부터 해볼까요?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쓸까요? 아, 일단 중점부터 씁시다. 여기 A 좌표를 이, 일, 항상 순서대로 A, B, C, D를 이렇게 돌려야 돼. A, B, C, D. B는 얼마? B, 오. C는 A, 칠. D는 마이너스 이, 삼. 그럼 첫 번째 뭐예요? 비디의 중점은 비디의 중점은 이분의 B 빼기 C, 이, B 빼기 이, 이분의 오 더하기 삼인 팔. 이게 비디의 중점. 그 다음 에이씨의 중점은 얼마? 이분의 이 더하기 A, 이분의 일 더하기 칠. 그래서 이 더하기 일, 이분의 일 더하기 칠도 이분의 팔이니까 얘 두 개는 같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, 이분의 B 빼기 이랑 이분의 이 더하기 A가 같아야 되니까 이, 이 날라가면 B 빼기 이는 이 더하기 A, A 넘어가면 B 빼기 A는 사. 일단 식이 B 빼기 A는 사라는 식이 하나 나왔어요. 중점을 통해서 B 빼기 A는 얼마? 사라는 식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변의 길이로 써볼까요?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우리는 에이디의 길이를 알 수 있죠. 에이디는 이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사의 제곱, 일에서 삼을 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, 루트니까 루트 이십이 되겠네. 루트 이십. 그 에이디의 길이랑 여기 에이비의 길이가 같겠죠. 이에서 b를 빼면 루트 이 빼기 b의 제곱. 그 다음에 일에서 오를 빼면 뭐예요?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. 제곱 제곱 날려주면 이 빼기 b의 제곱은 뭐랑 같다? 십육 넘어가면 사랑 같겠죠. 그래서 이 빼기 b는 뭐 아니면 뭐? 이 빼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빼기 b는 플러스 이면 b는 영이고 마이너스 이면 b는 사가 되겠죠. b는 영 또는 사예요. 근데 뭐라고 돼 있어? 단 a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b가 영일 때 b가 여기 영을 집어넣으면 a는 마이너스 사죠. b가 사일 때는 a가 영이죠. 근데 a는 영보다 작다 했으니까 영이 안 되겠네. b는 영, a는 마이너스 사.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삼백오 번 좀 어렵습니다. 살짝. 그 다음에 삼백육 번 확인체크 삼백육 번. 자, 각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의 좌표를 D라고 할 때 A, B를 구하시오. 그러면 A의 이등분선, 자, 또 수직선을 그려봅시다. 처음에 사, 구, 여기가 사일 때 구, 사, 구. 그 다음에 영, 일, B는 영, 일, 육, 오, 육, 오.
이렇게 되겠죠? 여기가 A, 그 다음에 여기가 B, 그 다음에 여기가 C가 되겠죠. 이 에이비씨에서 A의 이등분선, 그럼 A의 이등분선은 여기가 이등분선이겠죠. 거기에 만나는 점의 좌표 여기가 D겠죠. 그리고 점의 이등분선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니까 뭐예요? 에이비의 길이는 에이비의 길이는 뭐예요? 사 빼기 영의 제곱 더하기 구 빼기 일의 팔의 제곱은 사, 사, 십육이랑 팔, 팔, 육십사니까 루트 팔십이겠죠? 루트 팔십. 루트 팔십. 그 다음 에이씨는 어떻게 돼요? 에이씨는 사에서 뭐예요? 육을 빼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구에서 오를 빼면 사의 제곱, 루트, 그럼 루트 이십이겠죠? 그래서 길이비가 루트 팔십 대 루트 이십이에요. 양쪽을 루트 이십으로 나누면 루트 사 대 일이고, 즉 이 대 일이네요. 이 대 일. 즉 에이비 대 에이씨는 이 대 일이에요. 그러면 비씨를 몇 대 몇으로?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겠죠? B는 얼마? 영 콤마 일이랑 C는 육 콤마 오를 몇 대 몇으로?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예요. 더하면 삼분의 십이 더하기 영이니까 삼분의 십이 콤마 삼분의 십 더하기 일이라서 사 콤마 삼분의 십일이겠죠. 사 콤마 삼분의 십일. 사 콤마 삼분의 십일이 됩니다. 그래서 얘가 사고 얘가 삼분의 십일이니까 사는 삼분의 십이죠. 삼분의 십이랑 삼분의 십일을 더하면 정답은 삼분의 이십삼. 정답은 삼분의 이십삼입니다. 그 다음 확인체크 이십, 삼백구 번, 삼백칠 번. A와 B의 선분 보세요. 선분 연장선이랑 선분 에이비 위의 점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. 뭐 콤마 몇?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랑 그 다음에 삼 콤마 사. 이 점과 뭐예요? 이 선분 위의 점은 이번에는 연장선이 아니라 이 위에 있어요. P는 여기 위에 있어요. 그 다음 에이오피, 여기가 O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에이오피는 그럼 P는 대충 뭐 어디지는 모르겠는데 이 에이오피는 여기 아니니까 한 여기쯤 있겠네.
이렇게 에이오피랑 그 다음에 피오비랑 각의 뭐예요? 이등분선이죠. P는 약 요쯤 있겠네. 그럼 또 뭐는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겠죠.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삼에서 영이니까 여기는 길이가 삼이고, 여기 길이는 피타고라스에서 삼의 제곱, 사의 제곱의 루트는 구 더하기 십육은 이십오니까 여기 길이는 오겠네요. 즉 길이비가 몇 대 몇? 삼 대 오. 그럼 여기 P점도 삼 대 오로 또 몇 대 몇? 삼 대 오로 에이비를 내분하는 점이겠죠. 그래서 얼마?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랑 그 다음에 삼 콤마 사를 몇 대 몇으로? 삼 대 오로 내분하는 점. 두 개를 더하면 팔분의 구 빼기 십오 콤마 팔분의 사, 삼, 십이 더하기 영. 그래서 팔분의 얼마? 구에서 십오를 빼면 마이너스 육 콤마 팔분의 십이. 이로 약분하면 얼마? 뭐야? 어. 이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네. <laughs> 어쨌든 이 P의 좌표를 만약에 구하라고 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콤마 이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. 좌표는. 근데 이건 좌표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네. 다시 뭐 어떤 문제예요? 이, 이 삼각형의 두 뭐라고 돼 있어? 넓이 비죠. 삼각형의 두 넓이 비를 구하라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요? 여기 지금 길이비가 삼 대 오죠. 지금 길이비가 삼 대 오죠. 근데 문제는 높이가 같아 안 같아? 높이가 같죠? 높이가 같을 때는 길이비가 곧 뭐예요? 넓이비죠. 뭐라고요? 길이비가 곧 넓이비예요. 어떨 때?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높이가 두 개가 같을 때는 길이비가 넓이비고, 밑변도 다르고 높이도 다를 때 길이비의 뭐? 제곱이 뭐가 돼요? 넓이 비가 됩니다. 길이, 가로도 다르고 세로도 다를 때 길이 비의 제곱이 넓이 비고, 요거처럼 삼 대 오가 높이가 같을 때는 길이 비 꼴 넓이 비라서 정답은 삼 대 오가 되는 거예요. 길이 비 꼴 넓이 비라서 삼 대 오가 되는 겁니다. 이게 삼백칠 번입니다. 다음 삼백십이 번. 무게중심의 활용 삼백십이 번 가봅시다.
에이, 이건 너무 쉽다. <laughs> 에이피는 이거랑 이거랑 점과 점 사이 거리는 A 더하기 이의 제곱, B 빼기 일의 제곱. 비피의 제곱은 얘랑 얘랑이니까 얼마? A 더하기 삼의 제곱, B 빼기 사의 제곱. 또 씨피는 얘와 얘의 거리니까 얼마? A 빼기 오의 제곱, 그 다음에 B 빼기 사의 제곱. 이거를 쫙 전개를 해준 다음 A와 관련된 완전 제곱, B와 관련된 완전 제곱을 해서 이렇게 될 때 최소값이 나오겠죠. 그리고 그 최소값이 될 때 얘가 영, 얘가 영이 될 때가 최소값이잖아. 그러면 에이비가 튀어나오겠죠? 어, 이거는 음, 계산 풀이를 하지 않을게요.
삼백십 번.
삼백십 번. 음. 네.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나 그때 이 중점의 무게중심이나 뭐라 했어 그때? 같은 비를 이룰 때는 문제에서 무게중심이 어떻다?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의 중점의 좌표나 얘의 무게중심이나 그냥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나 같은 거예요. 뭐라고 돼 있었냐면 네, 그래서 무게중심이 같은 거예요. 앞에서 개념이 뭐라고 돼 있어? 제가 이거 분명히 설명해 드렸어요. 뭐라고? 두 개가 뭐라고? 일정한 비로, 일정한 비로, 일정한 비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원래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은 같다예요. 그럼 중점은 일 대 일이었겠죠. 무게중심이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삼각형이랑 무게중심이 같습니다.